조셉 타타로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줄여서 조타로라고 부를게요. 그래서 애널 크기에 따라서 아까 그린 동그라미 사이즈를 바꾸라고 해보도록 합시다. 에어컨을 직접 하나 만들었습니다. OK 버튼 누르면 에어컨을 가동할 수 있는데 보기만 해도 벌써 시원하고요.
PC에서 뜨거운 바람만 나오는데 망가진 것 같습니다. 그게 실외기입니다.
근데 우리는 배운 사람들이니까 이런 거에 혹하지 말고 자, 그 시간에 애니 시청이나 코딩 같은 생산적인 활동을 하도록 합시다.
오른쪽 아래 바나나 켜놨잖아.
애니프사를 달아서 사회적 자살을 해버리면 코딩이라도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동기부여가 잘 된다고 하네요. 뭐 이런 이름들을 가진 사람들도 겪는 문제인데 일단 왜 부모가 이름을 이따구로 지었는지가 궁금하긴 한데 예를 들어 타입스크립트의 union 타입이 뭐 그러려면 API 키를 OpenAI에서 받아와야 되기 때문에 제 거 쓰시는 분들은 고사할 거고요.
저는 코딩을 못하는데요.
그럼 이 영상은 대체 왜 보고 있는 거예요?
Bool, 지읒 true.
In collision, M distance, -0.1.
파이썬에서 Hello World 출력하려면 어렵게 프린트 같은 거 쓸 필요 없고요. import hello만 하시면 바로 출력 가능합니다.
파이썬 import 하면 자꾸 생각나네. import pandas STF.
마음에 안 드는 경쟁 업체가 있으면 코드로 담궈버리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줄임말 표현도 너무 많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ultralisk를 대부분 울랄이라고 줄여서 말하는데 그럴 땐 그냥 화끈하게 조사라고 이렇게 이름 지으시면 되고요. 실상을 알려드리자면 요건 전혀 랜덤한 숫자가 아니고요. 전부 예측 가능한 숫자일 뿐입니다.
가차하다가 빡쳐서 이 영상 만든 코딩애플이면 개추, 천장 치고 왔으면 개추.
개추 V5 아니메.
자, 요걸 보니까 대충 코드를 실행하면
코딩애플장 voice changer 꺼졌어요.
에고고.
시엇비읍.
근데 진짜로 디도스를 날리면 깜빵에 가기 때문에 내가 촉법소년 나이가 지났으면 그런 거 하시면 안 되고요. 요즘 브라우저들 메모리 사용량 보시면 탭을 10개만 켜두셔도 1기가는 차지하게 됩니다.
메모리는 다른 누군가가 많이 먹고 있어 보이는데 흔들흔들.
뭐 API 같은 건 숨겨봤자 쉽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걸 각각 가로 1픽셀 사이즈로 축소하고 LCD 모니터에서 이걸 돋보기로 확대해보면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폰트 맞죠?
쇼핑몰 운영하는데 이걸로 환불 조항 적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그러면 바코드를 이런 식으로 가리는 거랑 똑같아지는 거고요.
업로드 6분 전 맘스터치 딱대. 유효기한 19년입니다. 아, 5년만 빨리 왔어도.
소스코드에서 버그 찾아야 하는 캡처도 있고요. 애니 역해 찾아야 하는 캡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인터넷 속도 때문에 예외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요거 하나 설치하면 npm에 올라와 있는 거의 모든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를 내 컴퓨터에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누가 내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주고 있어.
이렇게 재밌는 프로젝트들이 아직도 많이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건 배부르고 등 따신 나라에서 하는 거지 한국에선 유니티나 배워야지 뭐 이런 거 할 시간이 없고요.
시청자 성별, 시청하는 OS, 카테고리별 평균 조회수, 유입 사이트 top3, 조회수 top3, 수익 top3, 댓글 좋아요 1등, 답글 개수 1등, 내 시청자가 시청하는 이상한 콘텐츠, 구독 안 한 놈 비율.